네, 안녕하세요. 창업하는 수바의 백PD.
네, 전문가 닉그룹.
수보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끓일래 볶을래 창업 이후, 창업 두 달도 안 됐지만 이후 최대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지금 무언가요, 수바님?
네, 다름이 아니라 매출이 급격하게 떨어진 사태가 찾아왔습니다.
네. 하, 참, 네.
<laughs> 정말 하루에 한 대여섯 개 팔린 날도 있어요.
너무 심각하군요.
매우 심각합니다.
네, 큰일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전문가 니꾸롱님?
저는 이제 저번 촬영분에서 이제 위기가 다가왔다, 큰 고민거리가 생겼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이제 매출이겠군이라고 얼추는 생각을 했어요.
네. 네. 네.
근데 정말 매출이었군요.
네.
네. <laughs>
네, 일단은 언제부터 매출이 좀 급격하게 좀 떨어지기 시작을 했죠, 수바님?
저번에 제가 월 매출을 올렸잖아요.
네.
저희가 6월 25일 오픈 날부터 7월 24일까지 한 달 매출을 여러분께 공개해 드렸는데 그 다음 날부터 갑자기 매출이 뚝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저희가 우선 날짜를 본다면은 6월 이제 7월 25일부터 한 8월 6, 7일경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키오스크 매출 현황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네, 정말 무슨 일이 있었다는 듯이 급격하게 매출이 감소되었네요, 진짜.
네, 지금 매출 현황표를 보니까 저도 좀 약간, 이게 좀 실망도 들고 좀 어이가 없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네.
<coughs>
정말 7월 25일부터 26일은 10만원대?
네, 맞습니다.
계속 10만원대예요.
가장 잘 찍었을 때가 이제 20만 원 중반 정도.
네, 그리고 계속 10만원대네요.
그 외에는 전부 다 10만 원, 12만 원.
예, 8월 5일, 야, 예,
5일에는 82,000원.
네.
혹시
8월,
제가 5, 6개
요때 상품을 많이 준비를 안 하셨던 건 아니죠?
아닙니다. 채워놨습니다. <laughs>
네.
네.
일단은 이제 매출을 한번 같이 봐봤고요.
네네네.
제가 이제 저저번 방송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제 휴가철, 특히 저희 이제 점포 같은 경우는 주택가가 이제 주 상권이기 때문에 휴가철이 아시겠지만 대부분 이제 7월 말에서 이제 8월 초가 가장 이제 극성수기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때는 이제 요식업은 피할 수 없는 이제 매출 감소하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일단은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걸 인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런 부분이 또 스트레스 안 받고 저 정신 건강에 이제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정말 근데 이 정도일지는 몰라서 상상도 못했어요.
네.
그냥 매출이 갑자기 뚝 떨어지네요.
계속 떨어져 있는 건 아니겠죠?
맞습니다.
<laughs> 어떤가요, 지금?
<laughs>
예.
아, 네, 니코님 얘기 듣고 나니까 그러고 보니까 그 8월 15일 광복절 이후부터는 조금씩 매출이 좀 늘긴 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음.
근데 이 초반만큼, 초반에는 30 정도 나왔는데 그만큼은 예, 나오지 않는 상황이에요.
아, MH 30. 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휴가 기간이 7월 말 이제 8월 중순까지에 대한 부분인데 이제 그 파장이 이게 한 휴가를 가시게 되면 솔직히 돈을 뭐 진짜 아껴 쓰고 오는 건 아니잖아요.
네.
웬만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렇죠.
음,
즐기기 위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돈의 지출이 이제 큽니다.
음,
이제 그런 지출 비용이 크게 나가기 때문에 휴가를 이제 다녀온 이제 그런 집을 예를 들었을 때
아, 그렇죠. 네.
음,
아무래도 지출이 컸기 때문에 그 이후에 나가는 지출을 약간 이게 줄이게 되는 부분이 발생을 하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 휴가를 다녀오게 되면 적어도 1, 2주 정도는 당연히 이제 소비 심리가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런 거 같네, 진짜.
네, 맞습니다.
네, 정말 요식업은 정말 하루하루가 다르다는 게, 아니, 비 오고 해 뜨고도 다르고, 아, 요즘엔 심지어 사실 주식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네, 이거 뭐 이렇게 하루하루 몰라요.
오, 뭐 일맥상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니까 <laughs> 주식하고 비슷하다고 생각이 된다고 이제 좀 같이 맞춰봤을 때는 주식장이 이제 많이 안 좋으면 그죠 그 고객분들이 돈을 많이 잃으시니까 돈을 안 쓰는 거죠.
네, 어, 진짜 한번 언젠가는 한번 맞춰봐야겠어요, 진짜.
<laughs> 네네네.
그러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다가올 명절이 추석이죠.
아, 네네.
예, 이제 저는 이제 아시겠지만 편의점 쪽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요식업 쪽이나 뭐 그런 소매업들은 다 비슷합니다. 이제 이런 그 명절, 이제 명절이 낀 그 달, 낀 날에 한 20일 정도 전부터
네.
음,
그런 이제 그 소비자분들의 그 소비 심리가 굉장히 축소가 돼요. 이제
음,
아,
명절에 돈이 좀 나가야 된다는 생각에 돈을 이제 좀 안 쓰게 됩니다.
음.
소비를 많이 패턴이 많이 축소가 되는데, 네.
음. 그렇죠. 선물도 사야 되고 막 이러니까 요식업을.
그럼 명절 전에 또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있어야겠네요.
근데 이제 그 반전에 대한 부분은 그 코로나 시기이기 때문에 특히 지금 하루에 평균 2,000명씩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민족 대이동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음,
음,
뭐 부모님을 이제 못 찾아뵙는다거나 이제 그런 부분이 변수로 작용할 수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음, 음,
음.
평균적으로 하여간 그 명절이나 이런 부분들이 끼게 되면 한 10일에서 20일 전부터는 소비 심리가 축소되기 때문에 매출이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다반사입니다.
네.
그러니까 요식업 쪽은 축소되고 대신 또 백화점이나 이런 선물을 하는 코너는 또 더 올라갈 수 있고.
네, 맞습니다. 네. 그쪽은 오히려 이제 더 올라갈 수가 있죠. 맞습니다. 왜냐면 네네네.
아, 그렇게 되겠네요.
제가 요식업은 또 처음이다 보니 이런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을 못했어요.
네, 네,
그래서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 홍보가 어느 정도 되면 또 다 해결될 일일 것 같아요.
네. 그 수보아님께서 잘 이제 헤쳐나갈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저희 주택가다 보니까 이제 그 고정 고객들이 분명히 많을 거예요.
네.
네.
음,
이제 재구매율이 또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런 이제 한번 구매하셨던 분이 이제 반복해서 구매하는 그런 패턴이 많이 보이나요, 수바님?
네, 제가 해보니까 이제 얼굴도 이제 익숙하신 분들이 보이고,
아, 단골 손님.
네.
네, 그리고 뭐 한 제품을 드셔보시고 맛있어서 다른 것도 어떤지 궁금해서 왔다 이렇게 말씀 많이 해주세요.
어,
음,
골고루 다 먹어봐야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에, 좀 달라진 건 맨 처음에 알탕하고 낙지가 많이 나갔잖아요.
네. 그렇죠.
집중적으로 많이 나갔죠.
거의 집중적으로 그게 제일 높았죠.
근데 요즘엔 다 비슷해졌어.
다 골고루.
신기해. 예.
근데 그 비슷해진 게 더 좋은 거죠.
음.
네, 그렇죠.
왜냐면 어떤 품목이 이제 그런 판매에 진짜 50% 40% 차지한다 그러면은 이 판매 다양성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 그런 그 소비 이제 그 소비자들이 구매함에 있어 가지고 많이 좀 축소가 될 수가 있죠.
예. 예.
저희 메뉴는 이만큼인데 이만큼밖에 판매가 안 된다.
네. 그렇죠.
근데 지금처럼 다양하게 정말 평균적으로 판매가 평이하다 그러면 그거는 오히려 매출이 더 늘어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매출이 늘어났을까? 음, 네.
음.
그러네요.
네. 그리고 일단 뭐 어르신분들도 많이 좀 구매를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좋아하세요. 어르신들이 많이 좋아하시고,
메뉴가 어르신들 좋아하는 메뉴인 것 같아요.
또 이 밀키트가 그 어르신들한테는 조금 익숙지 않아서, 조금 기대하지 않았는데, 오히려 설명 한번 해드리니까, 아, 그러냐고 하시면서 끓여 드시고 오시더라고요.
네.
음,
아,
그리고 이제 어르신분들한테는 이제 아무리 레시피가 있어도 제가 그냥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려요. 그러면은, 왜냐면은 이제 좀 이게 너무 작고 안 보이니까 조금 이제 그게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이렇게 해드리면 그렇게 해서 드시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또 다른 메뉴 사면서 이것도 좀 간단하게 설명해달라고 그러신 분도 계셨고.
음, 네.
그리고 또 수보아님께서 또 이제 어르신분들이 보시기에 또 이제 맏며느리감이기 때문에
<laughs>
<laughs> 네.
또 설명도 굉장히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말면이니까 아, 네.
네, 아, 친절하긴 한데.
친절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더 방문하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중요한 부분은 그 맛이 제일 중요하죠. 먹는 장사니까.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신선도.
네.
근데 신선도는 제가 보기에는 뭐 자부하실 만할 것 같아요.
네.
자부합니다.
그리고 홍보.
홍보가 지금 문제지만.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래서 홍보에 대한 부분이고, 이제 일단 맛만 좋으면 솔직히 어디서든 먼 거리 사는 분들도 찾아오게 돼 있습니다.
네. 그거 맞아요. 우리도 맛있는 데 있으면 차 타고 가잖아요.
일부러 찾아가죠.
네.
네.
어, 맛만 있으면. 그래서 모르는 분들한테 한번 맛을 보여드리는 게 더 문제예요.
맞습니다.
그게 숙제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려면은 새로 오신 분들이 오셔야죠.
네, 그게 숙제. 네, 그게 숙제.
네, 맞습니다.
근데 요즘 코로나니까 입소문이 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그걸 알겠어요.
사람들이 만나질 않으니까.
네.
맞습니다.
아, 그 어려운 문제였어요.
맞습니다.
네. 네.
니콩님께서 좀 크게 해결 좀 해주, 마음이 좀 어떤가요? 편하신가요? 편해졌나요? 네.
네, 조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마음이 좀 편해지셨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수보아님이 촬영하기 전에 표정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좀 많이 걱정을 했었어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게 뭐 진짜 어떠한 요인 때문에 매출이 빠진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저는 충분히 뭐 수보아님께서 다시 정상궤도 다시 올려놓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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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갖다 영상 올렸죠?
저희가 프랜차이즈 박람회 코엑스 현장을 다녀왔죠.
네. 네, 창업박람회. 맞습니다.
네. 저 다녀오고 너무 많은 걸 느꼈어요. 그죠?
저는 이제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밀키트 업체도 그렇고, 많이 좀 이제 전시에 참석을 못한 분이 좀 아쉬웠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쉬움이, 좀 아쉽다고 이제 갔는데 너무 새로운 아이템이 많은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지금 세상에 아주 빠르게 변화해 나가고 있어요.
맞습니다.
무인 시스템. 배달하고 테이크아웃은 예전부터 있었어요.
네.
그래서 뭐 코로나 시기에 맞게 배달이 더 늘 수는 있어요.
맞습니다.
그런데 무인 시스템은 그 문제랑 좀 다른 문제죠.
네.
네. 앞으로 미래는 사람이 일하지 않는 무인 시스템으로 아주 빠르게 진행돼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밀키트 업체를, 밀키트 가게 차린 거고, 그죠?
그렇죠.
네.
일단은 무인 시스템이 저는 뭐 페피님도 말씀하셨지만 진짜 2, 3년 안에 정말 많이 정착이 되려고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정말 여기 갔다 와서 뭐 커피 머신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카드 키오스크가 이제 그런 집기에 달려 있어가지고 이제 집기를 열고 닫는 거를 바로 이제 카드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거 보고 왔을 때 앞으로 커피숍도 진짜 사람이 커피를 타주지 않고 정말 무인으로 다 운영이 되는 그런 쪽으로 방향이 잡힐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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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예, 저도 사실은 뭐 저번에 한번 가봤는데 사람들이 계속 커피숍에 들어가는데 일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갖고 저도 들어가 봤어요.
그렇죠.
근데 자판기 하나만 딱 있는 거예요. 그 자판기 사람들이 너무 익숙하게 편하게 이렇게 꺼내서 뭐 마시고 한쪽에서는 뭐 너무 편하게 주인이 없으니까 공부도 하고 학생들이 마시면서 아 그런 걸 보고 이점이 많구나.
네. 그렇죠.
무인 시스템.
그렇다고 또 맛이 그렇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아 그러면 같은 원료니까.
예, 맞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생각보다 이 무인 시스템에 많이들 익숙하시더라고요.
음,
키오스크도 잘 하시고, 거기에 제가 전화번호 남겨놨는데 거의 문의 전화는 안 와요. 알아서들 다 해가시고.
아 연세 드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네. 근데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은 항상 제가 있는 시간에를 안내를 해드려요.
네. 아 다행히.
그러면 그 시간에 맞춰서 오시고, 그 외의 분들은 거의, 그러니까 다 잘하시더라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음,
그래서 놀랍고 익숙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아마 이제 그 전에 어떤 무인 시스템들이 있잖아요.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이런 거에 좀 익숙해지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편하고.
맞습니다.
아, 그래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그죠?
저희가 이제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 이제 영상을 이제 2부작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제 올려놨죠.
네. 네네네네.
네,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꼭 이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네네. 그리고 프랜차이즈 박람회가 코엑스에서도 열리고 뭐 여러 군데서 많이 열리고요, 사실. 그리고 1년에 한 두세 번 열립니다.
네.
네, 내년 초에, 매년 초에 하는 게 제일 크거든요. 그래서 내년 초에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사실은.
맞습니다. 네.
그죠?
저 내년 초에도 가나요?
그럼요. 계속 가야죠.
근데 코로나 때문에 이런 데 가기 조금 부담스러운데 두 분이 가서 영상 찍어다 주시니까 좋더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연차 쓰고 갔다 왔습니다.
<laughs> 사람 없을 때 아침 일찍 갔다 왔어요. 아, 저희도.
네, 연차 쓰고 아침 9시 반에 도착해서 진짜 사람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그렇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더 재밌는 영상 앞으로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저희가 이제 보여드린 영상이 많이 좀 도움이 되셨고, 네, 하셨다 그러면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바님은 말씀 있으신가요?
저도 그 얘기가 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